안녕하십니까, Quantking입니다. 자, 이번 시간 quant 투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지난번 시간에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인데 워낙에 중요한 부분이라 한 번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quant 혹은 주식 투자에 실패를 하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뉴스나 혹은 가짜 전문가를 믿지 않습니다. 요게 1번. 그리고 2번은 분산 투자를 한다. 3번, 대출을 사용하지 않는다. 4번, 다른 소득원을 가진다. 5번, 파생 상품을 하지 않거나 혹은 쓰더라도 해칭용 정도로만 사용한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자. 눈 감고 가자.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 quant 투자를 한국과 미국을 같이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한국은 기본적으로 value와 성장, 그리고 미국은 저 PSR이 잘 먹히더라고요. 저 PSR과 성장, 이렇게 포커스를 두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자료에 나오는 연평균 수익률 20년간 분기로 돌린 전략입니다. 한국은 55%, 미국은 약 42% 정도 나왔습니다. 오, 훌륭하네요. 요것은 실제로 제가 매매하는 용으로 사용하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DD의 경우는 한국은 50, 미국은 64 정도로 약 미국이 조금 더 변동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래쪽 변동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한국은 마이너스라고 숫자가 되어 있고 미국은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 미국도 향후 한국처럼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하면서 요것을 마이너스 값으로 변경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자, 추천 로직 21번 한국 같은 경우, 그리고 미국은 추천 로직 25번을 응용한 전략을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한국 quant 중에서 358 11과 369 12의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358 11과 369 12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한국 backtest 프로그램이고요. 재무 데이터를 3월 말, 6월 말, 9월 말, 12월 말에 매매가 되었다라는 가정으로 세팅을 한 게 369 10이고요.
35811은 3월 말, 5월 말, 8월 말, 11월 말에 매매가 되었다는 가정으로 한 backtest 결과입니다. 이렇게 하고 backtest를 누르시면 되고요. 요것도 이렇게 하고 backtest를 누르시면 요 두 개의 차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자료이고요. 보시면 어때요? 수익률이 35811이 좌측, 36912가 우측인데 수익률이 약 6% 정도 차이 납니다. 연복리로. 기본적으로 3월 말은 똑같고요. 5811, 6912, 즉 1개월씩 차이가 있습니다. 1개월 빨리 매수한 전략의 수익률이 분기별로 약 2% 정도의 차이가 발생했네요. 이렇게 1개월 빨리 매수한 전략의 수익률이 조금 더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35811은 3월 말, 5월 말, 8월 말, 11월 말에 포트를 교체했다는 가정으로 추출한 수익률입니다. 즉 실전용에서 이것보다 조금 더 빨리 매매를 할 수 있다면 수익률은 조금 더 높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과 미국의 공통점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backtest를 돌려보면 이 성장이 되는 기업들에 대해서 로직을 짜고 그것을 테스트했을 때 수익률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성장하는 기업만 잠재 투자 대상 기업으로 저는 세팅을 하고 로직을 짭니다. 실제로 성장을 확인하고 들어갔던 전략의 수익률임에도 불구하고 backtest 수익률을 보시면 한국 50%, 미국 40% 정도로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한국의 경우는 보통 흑자의 높은 성장성을 보이는데 주가가 실적을 못 따라갔던 그런 기업들이 많이 편입이 되고요. 미국의 경우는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 이 주가가 실적을 못 따라갔던 그런 기업들이 주로 편입이 됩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좌측은 한국의 기산텔레콤이고 우측은 코드번호 BOXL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일단 한국은 흑자고요. 미국은 적자입니다. 네, 흑자, 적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순이익이 아직 적자거든요. 0이 여기니까요. 자, 어쨌든 이 그림을 그리고 보면 시가총액은 한국은 쭉 빠졌다가 올랐다가 다시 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익은 어떻습니까? 영업이익은 오, 최고치. 그 다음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거의 최고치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나이스하구나. 근데 시가총액은 못 따라갔구나.
그리고 미국 쪽 보겠습니다. 미국도 막 벽을 뚫어요. 벽 뚫고 뿅! 우린 벽 뚫고 달려! 어쨌든 적자 폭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축소를 하고 있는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주가가 고점 대비로 거의 7토막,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죠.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 되게 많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미국을 만약에 흑자에 있는 기업을 나는 사겠다라고 했을 때 제가 backtest를 해봤거든요. 수익률이 처참하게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은 흑자건 적자건 상관없이 그냥 뿌렸을 때 수익률이 조금 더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국과 미국의 공통점, 무조건 성장. 저는 향후에 글로벌 quant를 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성장, 오직 성장하는 로직, 여기에 포커스를 많이 둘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한국과 미국의 월간 수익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위가 한국, 미국이 아래쪽입니다. 자, 보시면 로직의 수익률은 무조건 우상향이에요. 그리고 시장은 한국은 조금 옆으로 기는 느낌이 있는데 미국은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기본 구성을 로그 스케일 차트를 가지고 했어요. 이 로그 스케일 차트를 하게 되면 장점이 기존에 만약에 차트만 하게 되면 한국 여기 보시는 빨간색하고 이런 것들은 다 묻혀버립니다. 수익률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얘들은 수익률이 낮고, 그렇기 때문에 이 최신 데이터 값만 굉장히 이뻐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보이는 오류를 보정한 게 로그 스케일이에요. 이 로그 스케일로 다 돌린 겁니다. 장기로 보면 뭐 결국은 우상향 다 된다라는 그런 느낌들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MDD. 이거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한국은 아까 MDD, 로직의 MDD가 거의 마이너스 50 정도, 미국은 마이너스 64. 예, 요거 결국은 보이시는 미국 쪽 자료가 이 플러스라고 값이 나와 있는데 향후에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 이렇게 한국식으로 바뀌게 돼요. 어쨌든 뭐 위로 보이나 밑으로 보이나 차이는 없지만 밑으로 보이는 게 조금 더 직관성이 높다. 하락을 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요것도 바뀝니다. 어쨌든 한국 마이너스 50, 미국 마이너스 64 정도로 미국이 떨어질 때 더 크게 떨어지는구나 라는 정도 알 수 있었고요. 서브프라임 때를 제외하고 어떻습니까? 한국의 경우 보세요. 서브프라임 제외하고 나면 오, 마이너스 30, 시장이 마이너스 30대 찍으면 거의 MDD는 그 다음에 0에 다시 올라가는구나. 오, 해볼만한데 라는 정도를 생각할 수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보겠습니다.
미국은 이번에 미국 그 MDD가 마이너스 30 정도 대를 찍었죠. 그리고 나스닥은 다시 이제 주가가 돌렸다는 거예요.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전략은 마이너스 30에서 그냥 머물러 있어요. 와, 재밌죠? 미국 같은 경우에 보시면 서프라임 때를 제외하면은 이 코로나 때 마이너스 40까지 찍었어요. 한국의 경우는 시장은 마이너스 30을 찍었지만 로직상으로는 마이너스 20도 안 내려왔어요. 와, 괜찮은데? 어쨌든 미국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이 역사적인 그 MDD, 전략의 MDD로는 서프라임 제외하고는 오, 꽤 해볼만한데, 배팅 해볼만한데 라고 생각될 정도의 수익률입니다. 재밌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참고로 미국이 얼마나 변동이 있는지를 한번 사례를 통해서 보면요. 지금 여기 보시는 로직은 어떤 거냐 볼까요? 21번 소형주 고성장 저밸류 고마진입니다. 요거에 연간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연간 96%예요. 아, 이 전략은 연간 96% 났구나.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추천 로직 몇 번이죠? 추천 로직 25번입니다. 추천 로직 25번으로 돌렸는데 연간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연간 수익률이 막 300%예요. 물론 그 이후에 2년 동안 격인 했지만 한번 터질 때 정말 미국은 어마무시하구나. <laughs> 정말 와, 빵빵 터지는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MDD를 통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오, 지금 살만한데 한국도 어쩌면 지금 살만한 구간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5년 평균 수익률하고 로그 차트입니다. 여기 주황색 보이시죠? 이게 나스닥의 주황색의 5년 평균 수익률이고요. 코스피의 5년 평균 수익률 주황색입니다. 코스닥의 5년 평균 수익률 주황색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로그 차트를 5년 평균 수익률의 로그 차트입니다. 그 로그 차트를 만들었고요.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자, 신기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5년 평균 수익률, 이 주황색 값이 0 이하, 0 이하로 떨어졌을 때가 있어요. 0 이하로 떨어졌을 때 2000년 초반에 미국은 있었는데 2010년 이후로는 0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거의 한 10 정도, 10 정도 떨어지면 그때는 바닥이었어요. 그전엔 0 이하 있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보시면 0 이하, 0 이하, 0 이하 많죠. 0 이하. 0 이하 영역대는 주식을 매수하는 관점으로 봐도 굉장히 나이스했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는 이 값이 10 넘어가는 구간대에서 주식을 매도나 비중 조절을 하는 쪽으로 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나스닥의 경우는 어땠나 보겠습니다. 서프라임 때 나스닥 25 정도 갔었고요. 그 이후로는 30에서 40 정도 가까이 갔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10, 나스닥은 20에서 30 정도가 25에서 30 넘어가는 그런 구간대가 일부 비중 조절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로그 차트로 뿌려보면 오, 재밌어요. 로그 차트 쭉 보면 지금 로그 차트 밑에 구간대 이렇게 쭉쭉 빠져있는 그런 구간대에 미국은 담아야 된다. 지금은 보면 이 로그 구간대 밑에서 돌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로그 차트로 보면 바닥권, 그리고 코스닥은 바닥에서 조금 탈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로그 차트도 장기 추세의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이 장기 추세의 어느 정도의 지점에 지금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그림들, 그리고 5년 평균 수익률의 차트를 통해서 봤을 때 0 이하 영역대에서 매수를 하는 영역, 그리고 이제 코스닥 높은 영역대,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 값이 좀 높다라고 하면 비중 조절하는 정도 혹은 일부 매도하는 이런 아이디어로서 굉장히 나이스할 수 있다라는 정도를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quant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backtest를 통해서 훌륭한 전략을 짜봐야 한다. 기본 전략, 저는 한국은 value와 성장, 미국은 저 PSR과 성장의 로직을 가지고 하고 있다. Quantking이. 자, 그리고 두 번째, value와 성장 중에서 앞으로 성장에 대한 포커스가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향후에도 글로벌의 이 저성장 구조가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이 더욱더 빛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3, 5, 8, 11의 수익률이 3, 6, 9, 12보다 약간 더 높다. 물론 이것은 성장성이 들어갔을 경우에 더욱더 이렇게 수익률이 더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높다라는 게. 같은 로직에서 한국 쪽 backtest 했을 때 당연히 여기에 높았고요. 그리고 미국도 제가 예전에 엑셀로 한번 해봤는데 오, 비슷한 결과였어요. 그래서 빨리 매수하는 놈이 장땡이다 라는 정도고요. 자, 네 번째, MDD가 바닥권에서는 추가 매수를 고려해도 좋다. MDD도 결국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라는 정도로 마이너스 30 이하에서 추매에 대한 어떤 그런 그림들을 가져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5번, 5년 평균 수익률이 0 이하대에서는 추가 매수가 매우 적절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결국 세상의 이런 지표들은 장기 이평에 수렴하게 되어 있다. 로그 차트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될 수 있고 로그 차트의 상단과 하단에 대해서 비중 조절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수 있다라는 게 오늘의 quant 투자 아이디어의 정리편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